팔월 십육일 SFC 영상예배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십시오. 나를 지으신 주님 내 안에 계셔 처음부터 내 삶은 그의 손에 있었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주셨죠. 그는 그는 내 아버지, 난 그의 소유. 난 그의 소유. 어, 내가 어딜 가든지 내가 어딜 가든지 날 떠나지 않죠.
내 이름 아시는 주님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주셨죠. 내 이름 아시는 주님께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아바 그가 들으시 내 이름 아시죠. 내 이름 아시 모든 생각도 내 모든 생각도 아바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죠. 그가 들으시네. 들으시 주님이 우리를 들으십니다. 그가 들으시죠. 그가 들으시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아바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죠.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코로나가 다시 재확산되는 가운데 부산 지역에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로 인하여서 힘들어하고 고통 가운데 있나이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고 코로나가 하루속히 종식되고 치료제와 백신이 빨리 개발되어서 마음 놓고 신앙생활하기에 부족함 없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방학을 맞이합니다. 짧은 방학 동안 방황하지 않고 계획된 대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수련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팔월 이십구일부터 삼십일에 있을 하나님 수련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다 함께 모여 수련회를 드리지 못할지라도 각자가 있는 곳에서 이 수련회에 동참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가 기뻐하는 그러한 시간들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수련회 준비할 때에 어려움 당하지 않게 하시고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가운데에 하나님을 만나 뵈옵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예배를 통하여서도 하나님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말씀, 로마서 팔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여러분, 신데렐라 이야기를 아시지 않습니까? 평민이었던 한 여인이 왕자의 선택을 받아들임으로 신분이 완전히 변화된 사건입니다. 이런 이야기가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일어날 수 있을까요? 우리 자매님들은 백마탄 왕자님을 고대하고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시니까 우리의 신분 변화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습이 어떠했고 이제는 어떻게 변화되었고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할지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성경은 인생을 두 종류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 종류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의 삶이고 또 한 삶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인 것입니다. 이 불신형 인간은 세상을 자기 마음대로 살죠. 자기가 신이 되어서 자신의 의지대로 그렇게 살아갑니다. 하지만 이 믿음의 사람은 어떻습니까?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인생의 주인이시오. 그래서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모든 결과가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있음을 알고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맡기고 의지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의 삶의 원동력은 자기 유익입니다. 내가 유익해야 되죠. 반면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삶의 원동력은 하나님의 영광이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의 신분은 죄인이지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신분은 의인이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의 삶은 하나님과 원수의 관계이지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바로 아버지와 그의 자녀의 관계가 되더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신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인에서 의인으로 하나님과의 원수된 자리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신분의 변화가 일어나게 됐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교회에 나와서 기도할 때 제일 첫 마디가 뭐냐면 하나님 아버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우리와의 관계는 바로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라고 그렇게 기도를 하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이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근데 이런 정체성을 망각하고 하는 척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교회는 다니지만 경건한 척하는 사람, 거룩한 척하는 사람, 그렇게 예배 드리는 사람, 그리고 그것으로 그리스도인의 의무를 다했다라고 생각하고 그것으로 만족하고 세상을 여전히 사랑하고 따라가는 그러한 친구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과연 하나님의 자녀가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아니죠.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한번 따라할까요? 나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나는 예수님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나는 거룩합니다. 나의 어떠함이 아니라 예수님의 보혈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인 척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다. 거룩한 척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예수 그리스도 보혈로 이미 거룩한 존재가 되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룩한 존재이다. 이것이 바로 예수 믿는 자의 정체성인 것입니다. 이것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정체성이 분명한 사람은 때론 실패하고 좌절한다 할지라도 오직 한 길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인생을 살게 됩니다. 로마서 팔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 말씀에 보시면 이런 두 사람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한번 볼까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아멘.
공통점은 무엇이었냐면 빚진 자고 육신에 거하는 자입니다. 근데 차이점이 무엇입니까? 믿지 않는 사람은 죽음의 영이, 종의 영이 그를 사로잡는 반면에 믿는 사람은 그의 삶이 살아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양자로서의 영을 받은 그러한 존재가 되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부를 수 있게 됐습니까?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 우리는 더 이상 죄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로 부르게 되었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이것을 성령님이 증언해 주신다는 것. 십육 절 함께 볼까요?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이 바뀐 사람은 삶의 변화가 있습니다. 이 변화에는 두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첫째는 하나님의 상속자로 내가 받을 영광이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상속자로 내가 받을 고난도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광스러움을 누릴 뿐만 아니라 고난도 함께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받을 영광과 고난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십이 절에서 십칠 절 여러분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내가 받을 고난도 있고 내가 받을 영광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십칠 절 함께 볼까요? 예, 여러분, 그리스도와 함께 한 상속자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받을 영광이 무엇이라고요? 네, 바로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상속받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빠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우리는 먼저 고난을 받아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히브리서 십일 장을 믿음장이라고 합니다. 거기 말씀을 보시면 이 하나님과 함께 영광을 누리기 위해 그들이 받는 어마어마한 고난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삼 절 삼십팔 절에 보니까 토보로 캐임을 당하기도 하고 때로는 사자의 밥이 되기도 하고 채찍과 결박과 옥에 갇힘과 양의 염소의 가죽을 입고 이리저리 유리하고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죠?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그 영광스러운 주님과 함께 거하는 그 영원한 천국을 소유하기 위해서 이 땅에 잠시 있다가 사라질 그 영광을 구차하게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고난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할지라도 그 영원하신 하나님 나라의 그 영광스러움을 맛보기 위해서 기꺼이 생명도 내어놓는 그러한 삶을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교회 역사를 보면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죽임을 당하는 걸 봅니다. 여러분, 로마 시대를 보시면 예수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투기장에 갇히기도 하고 사자의 밥이 되기도 하는 그런 모습들을 여러분 영화를 통해서 보셨을 것입니다. 예수님과 하나 되기 위해서 지불해야 할 값이 있습니다. 위대한 보화와 함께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이 직면해야 하는 고난도 함께 언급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고난을 견뎌야 하겠습니까? 일 세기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정말로 경제적이고 사회적이고 물리적이고 박해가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죽음을 내어놓아야 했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이 시대는 과연 그러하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여전히 이슬람 국가, 불교 국가 가면은 예수 전하다가 예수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집에서 쫓김을 당하고 돌로 쳐 죽임을 당하고 화형을 당하고 교회가 폭발되는 그러한 사건들을 우리는 뉴스를 통해서 얼마든지 접할 수 있습니다. 저 북한에 있는 우리 동포들은 어떻습니까? 지하교회에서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생명 걸고 신앙생활하는 우리 동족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예수 믿는 것 때문에 학교에서 친구들이 조롱합니까? 놀립니까? 그런 가운데서도 예수님을 포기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이 고난은 장차 올 그 영광스러운 영원한 하나님 나라와 족히 비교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반드시입니다. 반드시 은혜 주시고 반드시 이길 수 있는 힘도 주시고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 고난과 고통이 찾아올 때에 그 영광스러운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십자가 지시고 날 위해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희귀본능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자신이 태어난 고향으로 돌아가는 습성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특별히 연어와 같은 어류가 이러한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연어는 자신이 태어난 곳으로 돌아가려는 희귀본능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먼 바다에 나갔다가도 알을 낳기 위해서 강을 거슬러 자신이 태어난 곳으로 돌아갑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육체로 태어났지만 우리의 영은 저 영원하신 천국입니다. 저 영원한 하늘나라입니다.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이 계신 그곳으로 우리는 돌아가야 하는 겁니다. 이 땅을 향하여 돌아가려고 육체의 소욕을 따라 돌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세상을 돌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영원한 하늘나라를 바라보면서 그 영원한 하늘, 하늘나라를 기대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로마서 팔 장 십이 절 십삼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육신에 져서 육신을 위해 육신의 뜻을 따라 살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의 사람으로 말씀 따라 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자녀로 불러주신 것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받을 영광과 함께 예수님이 받으신 고난도 함께 주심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받을 영광과 함께 예수님이 받으신 고난도 함께 주신 감사합니다. 한 주 동안 하나님이 주실 그 은혜를 기대하며 고난 가운데서도 승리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육신을 위해 살다가 육신의 뜻을 쫓아 사는 인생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사람으로 말씀 따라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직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는 그러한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 한 분만으로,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나의 모든 것 대신 주님 찬양해. 나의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 목소리 높여 찬양해. 주님 한 분만으로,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나의 모든 것 대신 주님 찬양해. 나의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 목소리 높여 찬양해. 주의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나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 나의 모든 사랑 변화되었네. 크신 주의 사랑 찬양해. 주님 한 분만으로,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나의 모든 것 대신 주님 찬양해. 나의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 목소리 높여 찬양해. 주님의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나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 나의 모든 사랑 변화되었네. 크신 주의 사랑
여러분과 제가 한번 같이 불러볼까요?
주님 한 분만으로 나의 모든 것 대신
나의 영원한 생명 목소리 높여 한 번 더 할게요. 주님 한 분만으로, 주님 한 분만으로 나의 모든 것 대신 나의 영원한 생명. 아멘. 목소리 높여 찬양해. 주님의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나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 나의 모든 삶 변화되었네. 크신 주의 사랑 찬양. 주님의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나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 나의 모든 삶 변화되었네. 크신 주의 사랑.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친구들 한 주 잘 지내셨나요? 아, 방학을 이제 하셨을 텐데 짧은 방학이지만 보람되게 보내시는 방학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 그리고 광고 드리겠습니다. 팔월 이십구일, 삼십일 아, 토요일 주일인데요. 아, 수련회가 있습니다. 아, 다 함께 모여서 수련을 할 수 없지만 비대면으로 또 올 수 있는 친구들은 대면하여서 그렇게 수련회가 진행됩니다. 위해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한 주 평안하십시오. 샬롬.